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저희가 빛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시켜 드리자고자 어, 빛에 대해 좀 이야기했고, 오늘은 이제 진짜 주인공인 엘이디 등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바로 이제 아버지께서 설명해 드릴 건데, 어, 바로 이제 좀 설명 가능하신가요?
네, 음, 이제 전에 예고해 드렸던 것처럼, 자, 엘이디 등이 다육을 키우는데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 이제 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자, 모든 분들이 이제 가장 키포인트가 이제 어느 정도 효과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 생각하고 계실 건데, 자, 이것은 우리가, 어, 주관적으로 이렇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부면입니다. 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고려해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그런데, 자, 이 엘이디 등을 우리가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솔직하게 두 가지 정도로, 어, 우리가 평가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첫 번째는, 자, 엘이디 등이 우리가 이 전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어, 태양 빛과 비교했을 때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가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 하우스를 통해서 식물들을 이제 계속 키워왔기 때문에 이제 최상의 상태를 이제 잘 알죠. 태양빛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엘이디 등만을 가지고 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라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대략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어, 태양, 태양빛에, 태양이 백이라고 했을 때, 자, 엘이디 등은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효과가, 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아, 엘이디 등이 뭐 십에서 이십 퍼센트면 너무 미미한 효과를 나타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자, 이것은 우리가 이 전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태양빛에는 모든 것들이 들어있죠. 태양빛에는 자외선도 들어있고, 뭐 생장과 관련된 많은 파장대가 들어있고 하죠. 하지만 엘이디 등에는, 어, 대부분, 어, 광합성 작용을 하기 위한 그런 파장대가 주로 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실질적인 기능적인 것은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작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저는 이게 결코 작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실은 이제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사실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 두 번째 평가 가치가 뭐냐면은, 어, 기대치에 대한 가치예요. 기대치. 자, 어떤 분들은 이 십이라는 기대치가 백이 될 수도 있어요. 어, 너무 만족할 수 있죠. 그러죠? 그래서, 어, 제가 주변 분들, 저희 그 고객분들 중에 이제 이 LED 등을 사용하시는 분들과 대화를 해보면, 자, 그분들의 반응이, 아, 굉장히 갭이 크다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분들의 그 얘기를 들어보면은, 자, LED 등이 다육식물에게 영향을 미치는 정도, 그러니까 만족도를 얘기해 하라고 하면은 제로에서 대략 팔십 퍼센트 정도의 갭을 나타냅니다. 어, 이게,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게, 어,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실제로 저도 개인적으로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LED 등의 효과를 봤다고 바-, 한 사람들 중에는, 어, 영에서 팔십 퍼센트인데 이게 이제 그 애초에 기대치 심리와 관련이 있고, 여기에는 또 한 가지는, 어, 기계 이 등을 제대로 사용했는가 여부가 또 관련되어 있고, 또 한 가지는, 어, 각 LED 등 제품 사양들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 그런 게죠. 그러니까 그 세 가지 갭이 있어요. 갭이 있어서 자, 제로에서부터 팔십 퍼센트까지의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게 그 그러면 이게 지금 좋다라는 건가 안 좋다라는 건가라고 이제 얘기한다 하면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어떤 분이 다육이를 키우는데 매년 겨울만 지나고 나면은 다육이들이, 그 예뻤던 다육이들이 다 콩나물처럼 다 자라 있어요. 늘상. 자, 그러다가 자, LED 등을 사용을 해서, 어, 그렇게 콩나물처럼 자라지 않고 어느 정도 뭐 덜 웃자라고 약간의 색깔도 있고 하면 이분한테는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되겠어요? 이분은 아마 최소 팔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죠? 팔십에서 뭐 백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어요. 만족도가 너무나 좋다. 진짜 이것은 누구에게 소개시켜 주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이 있고, 자, 영에 가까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애초에 아, 이게 뭔가가 이게 효과가 있을 거야, 태양빛처럼은 아니어도 그래도 효과가 있을 거야 라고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요. 근데 자, 이분들은, 어, 사용을 회사에서 말하는 이것을 제대로 사용한 게 아니고 제대로 사용을 못하는 거예요. 방법이 잘못된 거죠. 또 거기에다가 어, 너무나 이뻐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안 이쁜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만족도는 뭐예요? 어, 별로 이거 효과도 못 보고 뭐 별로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이제 이게 숫자로, 어, 퍼센트적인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그 꼭 알아야 될 것은, 어, 이게 효과가 있다 없다라고 하는 개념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어찌되었거나 중요한 것은, 자, 여기에서 보듯이, 어, 효과는, 어, 내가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그 효과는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엘이디 등을 이제, 어, 구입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될 때, 어, 때로는 팔십 퍼센트의 만족도에 맞게끔 사용할 수도 있고, 이 제로에 가깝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요, 요 차이, 즉 어떻게 사용하냐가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용을 잘못하게 되면은 제로에 가깝다고 저는 봐요. 근데 사용을 제대로만 사용하게 되면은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효과, 이건 심리적인 효과긴 해요. 왜냐하면 태양은 그 태양에 비교했을 때 이 정도 효과긴 하지만 그래도 사용만 잘하게 되면은 만족도는 이 정도 수준까지 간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이 엘이디 등에 대해, 대해서 사용하고 안 사용하고는 본인들의 판단이겠지만, 자, 사용하게 되었을 때는 최대한의 효과를 높이는 방향대로 한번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럼 그 방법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얘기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것을 사용해라 사용하지 말아라가 아니고 엘이디 등을 사용함에 있어서 효과를 최대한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잘못 사용하게 되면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제로에 가까울 수 있어요. 효과가 전혀 없을 수 있어요. 잘만 사용하게 되면 효과가 이렇게 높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자, 지금부터는 이제 이 엘이디 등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디 등을 이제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사용을 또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엘이디 등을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 고려해야 될 게 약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엘이디 등을, 그러니까 이게 생장등이죠. 이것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 몇 가지가 있는데, 환경적인 것도 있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래요. 첫 번째가 평상시 평상시 밝게 해야 됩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어, 엘이디 등을 가지고 지하실도 아니고, 지하실은 애, 애초에 햇빛이 없으니까 그건 뭐 얘기할 것도 안 되지만, 어, 평상시 엘이디 등을 이십사 시간 쬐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쬐어주는 시간 외에 다른 시간에도 최대한 밝게 환경을 맞춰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엘이디 등에 의존할 수는 없어요. 왜? 엘이디 등은 그야말로 해, 태양의 보조 수단일 뿐이지 또 영향이 굉장히 적게 미치기 때문에. 그래서 평상시, 어, 밤에는 뭐 엘이디 등을 쪼인다고 치지만 낮에는 최대한 밝게 태양빛을 더 많이 이용하는 것이 그게 첫 번째 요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엘이디 등이 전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평상시에는 겨울에든 어, 어느 때든 간에, 어, 밝게 관리하는 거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자, 온도. 온도를 낮, 낮게, 춥게, 특히 겨울에. 지금 이제 겨울이니까 자, 온도를 낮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자, 우리가 늘상 얘기하지만, 자, 온도가 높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다육이들이, 식물들이 자라죠. 어떻게 해요? 웃자라죠. 그렇죠? 온도가 높으면 웃자랍니다. 그래서, 어, 이 엘이디 등을 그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라는 그, 그 사용 설명서 같은 걸 보면은 이 온도도 얘기합니다. 온도가, 아, 너무 따뜻한 상태로 유지하게 되면은 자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온도를, 아, 차갑게, 전체적으로 차갑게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가 뭘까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거 환경적인 얘기인 거고요. 자, 세 번째는 자, 가깝게 사용해야 됩니다. 가깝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어, 이 빛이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최적의 거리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 빛이. 어, 어떤 분들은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자, 그 빛이 있는데 이제 빛이 이렇게 거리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 정도면 요, 요 정도 되고요. 삼십 센티미터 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 전체적인 다육이들이 많으니까 <clears throat> 그것을 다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높게 설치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다육이들이 다 보겠죠. 자, 이러면 효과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이런 분들은 효과가 제로. 어, 이런 분들은 제로입니다. 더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뭐 일 미터, 이 미터 뭐 이렇게 높이 해서 보여주는 것들은 효과가 굉장히 미미합니다. 그래서 가깝게 사용하라는 것, 거리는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최적의 거리인 거죠. 자, 그런데 자, 이 부면에 있어서 이제 제가 직접 이제 후레쉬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엘이디 등이라고 생각했을 때, 자, 자, 가까이서 하면은 불이 굉장히 밝죠. 근데 이제 이것이 점점 점점 멀면은, 멀어지면은 연해지죠. 연해지죠. 연해진 대신에 이 범위는 넓어지죠. 자, 가까이 하면은 강하죠. 빛이 훨씬 강하죠. 열, 그러니까 빛, 빛 에너지가 모아지죠. 그, 그런데 범주는 좁죠. 다시, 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범주는 넓, 넓어지는 반면에 이 빛 에너지는 엷어지죠. 그래서, 어, 이 그 엘이디 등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험치가 뭐냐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자, 이게 빛을 이렇게 쬐면은, 빛을 쬐면은 빛 바로 밑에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근데 여기 바로 밑에서 쬐는 이 아이들 범주 내에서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효과는 확연하게 떨어지죠. 확연하게. 근데 이제 거기에서도 더 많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밑에 있는 아이들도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정말 효과를 좀 보려고 한다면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단, 이 전구가 열이 없어야 됩니다. 열. 물론 이 열은 엘이디 등에는 열이 없어요. 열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 어, 등을 지금 여기서는 엘이디 등이라 하지만 그 생장, 식물 생장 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식물 생장 등의 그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행여나 열이 나는 것에서 이 이십에서 삼십 하면은 안 되죠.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는 자, 엘이디 등과 같이 열이 나지 않는 전등 하에서 이게 효과가 있는 것이고, 어찌 되었거나 이제 대부분은 엘이디 등이니까, 그래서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 거리가 어떻게 된다? 가깝게 유지해야 된다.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요. 자, 네 번째. 그래서 생기는 게 뭐냐면은, 자, 자, 많이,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요. 자, 보세요. 자, 이게 칠판이, 이 칠판이 다 다육이가 다 있어요. 전체가 다육이가 있는데, 자, 이 전구 하나를 가지고, 전구 하나를 가지고 이것을 다 커버, 커버하려면은 자, 보세요. 가까이 있으면은 이 네모 안에 하나밖에 안 되죠. 그렇지만 자, 길면 길수록 커브가 다 되겠죠. 근데 빛이 보여요, 안 보여요?
거의 안 보이네요.
그렇죠. 빛이 보이지 않죠. 다시, 다시 가깝게 해볼게요. 가깝게 하니까 어때요?
예, 가깝게 해야지 이게 좀, 예.
보이죠? 어, 보이죠? 가까울수록 빛 에너지가 집중이 되기 때문에 그 아이는 효과가 있지만 멀면 멀어질수록 가장자리로 가면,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효과는 떨어지죠. 그러니까 자, 이 이렇게 넓은 데서 이 전등 하나를 가지고 효과를 보려고 이렇게 하면은 효과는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가깝게 사용하게 되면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많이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그렇죠. 뭐 하나는 너무 뭐하더라도 거리가, 그렇죠. 이렇게, 자, 이렇게 각각의 거리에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전체 효과를 어, 더 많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왜 많이 사용해야 되는지. 가깝게 사용해야 되니까 효과를 보려면. 자, 그리고 자, 자, 이런 과정, 이런 과정을 이제 하면은 확실히 효과는 높아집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 이 전 단계에서, 이 전 단계에서 다육이가 이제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 네, 가을이죠. 그 전에 정말 웃자라지 않게끔 얘네들을 어, 튼실하게 키워 놓는 게 중요해요. 조금 더 춥게 관리하고 햇빛도 많이 보고 또 물도 많이 먹어서 통통하게 하고, 자, 그렇게 자, 건강한 상태로, 건강한 상태로 실내로 들어오는 것이 맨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겁니다. 애초에 웃자라는 상태에서 이와 같은 것들을 하면은 효과가 확 떨어져요. 왜? 웃자라면 계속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어, 웃자라지 않고 정말 어, 이렇게 건강한 상태로 실내로 들어와서 이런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은 이 LED등, 그러니까 이 생장 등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자, 생장 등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자, 이와 같은 다섯 가지를 해주면 효과는 훨씬 높아집니다. 자, 첫 번째가 어, 평상시 밝게 해주는 거, 최대한 햇빛을 보게 하고 또는 어, 빛을 밝게 하는 거. 자, 두 번째는 온도를 어, 굉장히 춥게 관리하는 거. 온도를 춥게 관리한 상태에서 하면은 웃자람이 확실히 덜합니다. 그 다음에 최대한 가깝게 사용하는 거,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최적이다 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많이 사용하는 거, 많이 사용하는 거. 그리고 건강한 상태로 만든 상태에서 이와 같은 것들을 해야 된다는 거. 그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팁 하나 드리자면은, <clears throat> 자, 많이 사용하는 거. 많이 사용하는 거. 자, 이 엘이디 등, 이런 생장 등은 비쌉니다. 비싸요. 하지만 제가 어, 판단하기로는 일반 등, 어, 일반 등도 가까이 비춰놓으면 뭐 엘이디 등의 뭐 광합성 효과는 조금 떨어질지는 몰라도 효과는 분명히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를 커버하는데 뭐 여섯 개가 필요하다 그러면 엘이디 등 생장등을 한 세 개 하고 일반 엘이디 등을 세 개 또는 뭐 좀 더 해도 돼요. 엘이디 등 뭐 전기도 얼마 안 나가니까 조금 더 해서 어, 군데군데 같이 이렇게 포진해도 효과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영상 보시고 실제로 이 엘이디 등이 아닌 일반 등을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해서 약, 어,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놓고 한번 해보세요. 백 퍼센트 효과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 이제 팁이라고 하면 일반 등도 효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사실은 이건, 이건 그냥 좀 알아만 두시되, 우리가 백열등 있죠. 백열등. 백열등. 옛날에 우리가 이제 지금은 백열등이 많이 사용되지 않지만 사실은 이 백열등이 가장 좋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 백열등은 태양빛에 가장 근접한 빛이 이 백열등이에요. 근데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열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열이. 또 한 가지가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온다는 거. 어. 근데 이게 백열등이 사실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음, 형광등 있죠. 형광등. 우리가 길다란 형광등. 어, 그것도 굉장히 좋아요. 왜 좋은가요? 이건 그냥 알아만 두세요. 어, 일반 그 형광등이 원래는 자외선 등의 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외선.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자외선 등은 식물을 억제하는 것이 한다고 했죠. 그런데 자, 이, 이, 어, 형광등에 뭘, 뭘 첨가를 하냐면은 형광 물질인데 녹색, 그 다음에 적색, 청색. 이 녹색, 적색, 청색의 형광 물질을 바르죠. 근데 알다시피 자외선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 형광 물질들을 넣어요. 그래서 그것이 빛으로 이렇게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게 형광등이거든요. 근데 녹색, 적색, 청색은 뭐예요?
이게 바로 광합성 작용을 하는 그런 빛 파장이죠. 그러니까 자외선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그 일반 등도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일반 등에도 이와 같은 역할들이 있어요. 반드시 엘이디 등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것은 이제 그 파장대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이고, 그래서 자, 어, 등을 사용하시려고 한다면 이렇게 생장 등도 사용하시되 일반 등도 곁들여서 한번 사용을 해 보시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엘이디 등에 대해서 이제, 음, 제가 알고 있는, 어, 범주 내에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뭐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어, 결론 짓는 게 아니고, 어, 효과는 이때, 효과는 이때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만족도는 제로에서 뭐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에 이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이와 같은 내용들, 그리고 이전에 그 태양빛이 얼마만큼 중요한지에 대한 그런 개념들 잘 이해하셔서 구입해서 사용할 것인지 또 안 할 것인지는 본인들이 판단하시고, 만약이라도 구입해서 사용하신다면 반드시 이와 같은 조건들을 맞춰서 사용하는 것이, 어, 효과를 훨씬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많은 분들께 질문을 받았는데, 엘이 이제 자외선이 아무래도 식물 성장을 억제하고 웃자람을 방지한다고 해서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 엘이디 등 식물 생장 등도 자외선이 나오지 않나 라고 질문하시는데, 자외선이 나오나요? 엘이디 등에도?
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자외선은 몸에 해로운 빛이에요. 해로운 빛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제 그 자외선은 이제 많은 이걸 형광 그 등에서나 또 엘이디 등에서는 그 나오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어, 자외선이 나오는 등은 있어요. 그게 무슨 등이냐면은 그 이제 일부 그, 그 동물들 키우는 데 필요한 등이 있고, 또 한 가지가 옛날에, 지금은 이제 그런 정수기가 나오지 않지만은 옛날에 그 정수기 중에 그 이렇게 그 수조, 수조가 있는데 수조 안에 램프가 하나 이렇게 있었죠. 램프가. 그 램프가 있는데 이 램프에서 이제 빛이 이렇게 나와 가지고 이, 이 물을, 이 수조에 있는 물을, 어, 살균 소독하는 역할, 이게 바로 자외, 자외선 등이죠. 이게. 근데 이제, 어, 자외선 등이 일반 아무것도 거치지 않고 그냥 사람에게 하면은 굉장히 해롭기 때문에 안, 그 일반 등에는 나오지 않죠. 하지만 물을 통과하기 때문에 이제 이, 이런 경우에는 해롭지 않고, 또 한 가지가 뭐 이제 우리가 흔히 거북이 같은 걸 이렇게 키울 때 이제 쬐어주기도 하는데, 그것은 뭐, 뭐에가 있어요? 유리 안에가 있죠.
유리관 안에가 이게 이제 이, 이런 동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을 쬐어주면 유리 밖으로 이 자외선이 잘 안 나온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건 괜찮은 거예요. 그렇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자외선을 쬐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일반 엘이디 등이나 이런 데는 거의 에, 자외선이 나오지 않고 있고요. 그 요즘에 이제 제가 쭉 찾아보니까 이 그 생장등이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생장등은 관엽이나 엽채류를 키우기 위해서 나온 것이지만 지금은 이제 다육이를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등을 만드시는 곳에서 다육이가 잘 클 수 있는 최적의 그런 등들을 만들려고 많은 연구를 하고 노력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그, 그 노력 중에 하나가 그 등에서 여러 가지 파장들이 좀 나오게끔 하는 그런 역할들인데, 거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자외선이 뭐 많이 나온다 이럴 수는 없어요. 자외선이 나오면은 어찌되었거나 인체에 해롭기 때문에 자외선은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아, 예, 그러지. 어쨌든간 그러면 이게 식물 이제 색깔도 좀 들게 하고 그런 거지만, 어, 성장 억제는 조금 어렵다는 거예요. 이제 자외선 같은 게, 자외선이 그거 아닌가요? 그거 햇볕 많이 쬐면 피부암 걸린다는 거.
그렇죠. 어, 그거고, 어, 어찌되었거나 자외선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 엘이디 등이 우리가 이제 그 식물 다육이를 키움에 있어서 웃자람, 웃자람 방지죠. 여기 광합성 작용을 하면 웃자람 방지가 돼요. 웃자람 방지. 자, 원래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엘이디 등은 식물을 일반 엽채류를 키우기 때문에 엽채류는 어, 광합성 작용을 해서 정상 이렇게 커 나가요. 빠른 속도로 커 나가죠. 근데 다육이는 아예 빛이 없으면, 아예 광선이 없으면은 웃자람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이게 이렇게 되죠. 그러죠. 그런데 어, 광합성 작용을 하게 되면은 태양빛을 봤을 때는, 태양빛을 봤을 때는 그냥 이 상태로 있지만 광합성 작용을 하고 태양빛이 아닌 자외선이 없는 경우에는 웃자람이 이렇게 자라죠. 똑같은 시간에 태양빛을 보면 이 정도밖에 자라지 않지만 광합성 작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랍니다. 아예 빛이 없으면은 이렇게 자라겠죠. 콩나물처럼. 광합성 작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세포 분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정상적으로 자라요. 하지만 키가 크는 것, 위로 자라는 것은 자외선이 없기 때문에 억제가 덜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더 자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지금 요런, 요런 조건들을 맞춰서 빛을 쬐어주면은, 어, 웃자람이 훨씬 덜 하는 거죠. 또 보-, 광합성 작용을 하기 때문에 본연의 색깔도 어느 정도는 또 차지하죠.
어.
아, 그렇다면 어쨌든간, 어, 약간 태양하고 섞어서 쓰는 보조 용도로 좀 사용하는 게 아무래도 좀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태양이랑 혼합해서.
음, 그렇죠. 보조, 보조가 딱 맞는 얘기죠. 어, 어.
아, 예, 예. 자, 아무래도 이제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이제 구매하실 예정을 갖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실 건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어, 태양을 좀 햇빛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모자른 것을 조금 채워주는 용도로 또 저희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이제 웃자람을, 아, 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저기 저 뭐야, 구독자분이 질문한 게, 어, 이거 엘이디 등을 이십사 시간 틀어줘도 되냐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셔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십사 시간 틀어줘도 되긴 합니다. 되긴 하지만, 어, 아까도 이제 첫 번째 조건에서 이십사 시간 하지 마시고 일반적으로 이제 모든 이제 식물들도 이렇게 좀 그, 어, 잠자는 시간도 좀 필요하고 이제 그러죠. 그래서 모든 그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나머지, 나머지 시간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태양빛이 간접적이라도 이렇게 비춰주는 것이 좋고, 뭐 아예 뭐 지하실이다 뭐 이런 경우 또는 뭐 이런 경우가 어렵다 싶으면은 뭐 이거 해도 상관은 없다고 봅니다. 하되 이렇게 가깝게 사용하고 더 많이 사용하고.
아, 예, 예. 자, 오늘 상당히 좀 길어졌는데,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